아 맞아, 이번 패치에 리븐이 진짜 버프를 많이 먹었더라고요. 리븐 Q, 부러진 날개의 피해량이 증가합니다. 리븐 Q 스킬 기본 피해량이 진짜 많이 늘었는데요? 일 레벨 기준 십오에서 사십오로 버프 먹었어. 와, 근데 버프 많이 먹었다. Q 스킬 마스터했을 때도 거의 칠십가량 데미지 차이가 나네요. 아니 근데 버프를 진짜 많이 먹었구나. 어쩐지 리븐 tier가 이 tier까지 떡상했더라고요. 공격력 개수도 늘어났네 심지어. 오늘은 리븐 한 판 해볼게요. 좀 템트리를 신기하게 가볼까 합니다. 이게 저번 패치에 세릴다가 버프를 먹었었어요. 이게 또 리븐이랑 세릴다가 굉장히 잘 어울리기도 하고 실제로 리븐 장인분들이 이 세릴다 리븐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이 화제 버프된 세릴다 리븐 한 판 맛 봐보는 걸로. 템트리는 이렇게 가줄 거고요. 월식 세릴다 쇼진, 그냥 상대 딜러 원콤 내는 이런 버프된 리븐 한번 맛 봐볼게요. 오케이, 바로 가보자고.
찾았다. 변화란 좋은 거야.
우디르 상태네요, 우디르. 어이구 어이구야, 잠깐만, 그냥 점화를 걸려버렸네? 구도가 막 엄청 좋아 보이진 않아서 난 여기까지야 얘들아. 빼야 되지 않을까? 근데 이 정도만 해도 사실 나쁘지 않긴 합니다. 저 스펠도 다 안 써가지고 괜찮긴 해. 우디를 일단 스펠 다 빠졌고 미니언만 먹으면서 초반에는 싸워볼래? 가볼게요. 이런 거 점화 걸고. 그렇지. 와우, 이거 버프돼서 잡은 것 같은데? 아니 딜이 이렇게 잘 나와? 아니 좋은데요? 역시 이게 버프 먹은 리븐이지. 아 근데 이 리븐 평캐는 진짜 안 하다가 하면은 좀 적응이 안 돼. 저번에 컨텐츠로 한 몇 달 전에 찍고 나서 리븐 안 했거든요? 이런 거 살짝 가볼까? 딜교환 짧게? 어? 쉴드 빠지면? 잠깐만, 백핑이 찍히는데? 이거 근처에 니달리 있으니까 사리긴 할게요. 다음 턴에 점화될 때 한번 킬각 볼게요. 딜교환 좀 해놨다가 여기까지 살짝살짝씩만 딜교환 해주자. 싸울래? 아야, 미니언이 좀 많아서. 근데 이거 프리징 한번 해볼게요. 이번에 점화도 도니까. 이거 근처에 카서스 있으니까. 그렇지, nice ganking. Top은 이러면 끝났다. 너무 좋은데? 라인 프리징까지 해주고 집 다녀옵시다. 아주 좋았고. 아 근데 이 리븐으로 우디를 잡기 은근히 쉬운데? 상성이 나쁘진 않은 것 같죠? 아 근데 이런 리븐 같은 챔피언들은 이런 칼챔은 특히 좀 오랜만에 해도 재밌긴 해. 이번에 근데 버프까지 먹어서 안 해볼 이유가 없긴 하죠? 완전 떡상해가지고. 이런 거 살짝? 와 근데 Q딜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나오는데? 포탑 앞에서도?
쉴드가 있기 때문에 좀 갉아 먹어줄게요. 이렇게. 이런 거 살짝 들어가봐. 여기까지. 다음 턴에 킬각 잘하면 볼만하겠는데요? 어? 미안합니다. 근데 이게 말것 같은데. 여기까지. 아마도 근데 집 갈 것 같죠? 이러면? 오, 근데 버프 체감 확실히 잘 된다. Q딜이 엄청 세졌는데요? 어, 미안합니다. 그 정도인가? 아, 플래시까지 써서? 까비. <laughs> 이게 이렇게 되네. 아, 근데 bottom 포탑이 벌써 부서졌구나. 이러면 제가 bottom으로 갈게요. 뭐 월시까지 나오긴 했습니다. 이쪽으로 한번 숨어볼까요? 올만하지 않나? 뭐야? 아, 까비. 노플. 너무 아까운데? 어, 미안합니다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<laughs> 어떻게 살긴 했네. 이번 턴에 신드라 노플인데 신드라 이 스킬 빠졌네요? 이런 거 크게 돌아서 가볼까? 신드라님 반가워요. 이 스킬 빠졌잖아. 근데 스킬 막아주고 깔끔하게 잡아줄게요. 아까 플래시 빠졌으면 죽어야지. 이게 떡상한 리븐이다 이거야. 아, 내 Q 데미지 버프를 좀 많이 받아서 체감이 될 수밖에 없긴 하네. 원래 이 정도까진 아니었는데. 근데 리븐 정도면 사실 버프 받을만 하지 않나? 막 그렇게 좋은 픽은 아니었어서. 이거 근데 상대 에이피가 좀 많아서 주문포식자 하나는 가도 괜찮을 것 같긴 하다. 주문포식자 하나 갈게요. 우디르 방어력 백삼십이. 뚫을만한가? 못 잡겠는데요? <laughs> 피가 막 많이 달진 않네. 강템이 많이 나와서 이러면은 근데 사이드 말고 합류를 하자. 이제부터 한타. 이런 거 이쪽으로 한번 붙어볼게요. 아, 근데 내가 플래시가 없어서 잡긴 했다. 더 갈만한가? 더 가긴 좀 애매해 보이긴 하죠? 일단 진 노플. 이게 플래시가 리븐 같은 챔피언들은 플래시가 있고 없고 차이가 좀 커서 어쩔 수 없다. 일단 top 포탑 부숴주고 다음 용한타 준비하죠. 일단 세릴다까지 나오긴 했습니다. 이 세릴다 리븐 한번 맛봐보자. 얼마나 강력할까. 어이구, 상대 바론 치고 있네? 바론 먹힌 것 같은데 일단? 상대 진인데 바론이 은근히 빠르다. 이러면 게임이 살짝 비벼졌네. 비상. 이번 판 리븐이 캐리하기 좋은 판이긴 해서. 어? 반가워. 궁까지 킬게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잘 가고. 플래시 그냥 화끈하게 써서 마무리. 그리고 카서스랑 같이 한번 가볼게요. 세릴다까지 떴기 때문에 그냥 들어가. 이 리븐은 이게 맞아. 그렇지. 시원하다. 세릴다까지 떠서 우디르도 충분히 잡을만하죠. 이게 맞지. 아이고, 나 피가 없어서 여기 물리긴 했는데 한번 뛰어는 볼게요. 이쪽으로 넘어서 나이스. 이 리븐은 벽 넘는 게 진짜 좋다니까. 어? 미안합니다. 아야. 어? 그 정도인가? 미안합니다. <laughs> 아니, 아유, 놀랐잖아. 일단 멜모셔스까지 삼신기 나오긴 했습니다. 잘 크긴 했다 이번 판. 아, 근데 챔피언 성능이 몰라보게 좋아졌는데요? 내가 알던 그 리븐이 맞나? 아, 물론 요네가 진짜 좋긴 했는데 성능은 뭐 요네는 일 티어니까 요네는 말할 것도 없긴 해요. 이런 거 한번 가볼까? 크게 돌아서 가고 있긴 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쁘지 않은데요? 어? 컷 잡았고 피해주고. 아이고, 밑에 한타를 졌네. 너무 아깝게 졌다 아래. 이번 턴에 근데 플래시가 있어서 제가 가고 있긴 해. 그냥 플 쓸게요. 이런 것도 갈만하지 않나? 아이고, 진까지 반드시 잡아. 그렇지, 캐리. 마침 딱 서렌이 나왔네요. 버프된 리븐 야무지게 보여드렸다. 명예도 다섯 표까지, 딜량도 준수하고 리븐이 떡상한 데 다 이유가 있죠. 어쨌든 좋았습니다. Nice 지지. 이번 판은 히드라 불클 렝가 한 판 가보자. 원래 얼건탱 렝가 하려고 했는데 카밀 상대로 탱 렝가가 막 좋진 않아서 히드라 불클이 제일 좋아 보이죠. 패시브 한번 빼주고 빠지면은 아무빙 칠게요. 여기까지. 일 렙 때 그냥 아예 Q스킬 찍고 왔구나. 와드 박을 거 예측해서 여기까지만 짧게 짧게 딜견 해줄게요. 이번 턴은 이 스킬 그냥 찍어. 어? 스마트 키가 아니긴 한데 여기까지. 이 렙 때는 유동적으로 삼 레벨 찍히기 전에 잡고 싶긴 한데 이런 거 이 플래시로 킬각 바로 잡아줄게요. 카밀 같은 챔피언들은 무조건 점화 텔포 들고 오기 때문에 플래시가 없어서 그 점을 잘 이용해야 돼. 이러고 라인 좋으니까 저는 텔포까지 아낄게요. 이런 거 살짝 더블유 더블유. 렝가로 카밀은 라인전만 초반에 잘하면은 계속 잡을만 해서. 자, 이런 거 살짝 더블유 더블유 갉아먹다가 잡아줄게요.
들어와주나? 어? 잡았다. 무조건 잡았다. 평타, 평, Q. 잘 가고. 나 가줄 수 있긴 해. 천천히 봐볼래? 까비. 이러고 아까 아껴놓은 텔레포트 바로 쓸게요. 카멜 근데 이번에 점화까지 빠져서 이제 변수가 없다. 자, 이런 거 살짝. 갈고리 써. 오케이. 다음 턴에 킬각입니다. 이런 거 살짝. 카밀 패시브 돌기 전에 잡아줄게요. 이게 맞아. 비에고도 아래쪽이니까. 뭐야, 비에고가 여기서 나와? 잡을만한데? 궁극기 빠졌잖아. 묶어줄게. 그렇지. 오, 레드 버프 맛있고. 이런 거 살짝 가볼까? 갈고리 써. 오케이. 딜간 좋고? 어차피 전 흠낫이기 때문에 피업하면 되긴 해요. 그럼 갉아먹다가 잡아주자. 리신이 다이브 하자는데? 가자? 아야, 포탄 맞은 건 살짝 변수인데? 와, 저게 안 죽어? 역갱 제대로 맞았다. 괜찮습니다. top은 이래도 이겨서. 아래쪽이 문제긴 해 근데. 갈게. 빠른 그냥 텔레포트? 그렇지. 더 갈만하지 않나? 무리하지 말죠 이거? 되나? 천천히 봐야 될 듯? 풀 쓰자 그냥. 그렇지. 이런 거 그냥 bottom 와가지고 바로 텔포? 유충도 여섯 개라서 포탑 잘 밀만하겠다 이번 판. 어, 미안합니다. 카밀 트포가 나왔네. 카밀도 템이 갑자기 잘 나오긴 했는데 어? 어이구야. 나 일단 가고 있긴 한데 빼야 될 것 같은데? 어이구야. 잡긴 했어. 더 될까? 좀 애매해 보이긴 하죠? 포탑 먼저 밀어야 될 것 같은데? 어? 좋은데요? 봐봐. 다음. 묶어주고. 사미라까지도? 마무리 가능? 이게 죽네? 사일러스 믿고 한번 들어가 봤는데 까비? 나 가고 있긴 해. 어, 미드 물린다. 묶어주고. 마무리? 뭐야? 미안합니다. 긴급 탈출? <laughs> 바로 긴급 탈출해. 불칼까지 떴기 때문에 많이 세긴 합니다 이제. 야, 이거 카밀 혼자 있는 거 아닌가? 한번 살짝 가볼게요.
카밀도 투포가 떠서 많이 세긴 한데 괜찮긴 해. 불풀 스택 묻혀주면서 잘하면 잡을만 하겠는데? 집 한번 끊어주고 전령으로 밀어줄게요. 어? 이러지 맙시다 우리. 이길만 하지 않나 근데? 이건 못 이길 것 같아요. 몇 명이요? 어휴, 미드에서 물렸는데? 일단 텔포를 타긴 했다? 카밀 쪽 볼게요 저는. 잡았고. 앞라인 먼저 보자. 천천히. 어이구, 이게 매혹이 맞아? 안 죽을만한데. 트리플 킬? 밀어 밀어. 좋아요. 끝낼만도 하겠는데? 원딜 살아있어서. 어? 갔다. 제발요. <laughs> 어떻게 살았어? 얘들아, 나는 더 못 밀긴 해. 아깝게 이게 안 끝나네, 까비? 이게 싸움 크게 났다. 일단 뛰는 중. 일단 잡았고. 나쁘지 않은데요? 삼이라 먼저? 삼이라 그냥 반드시 잡아. 잘 가고. 이러면 끝났다. 오랜만에 히드라 렝가로 야무지게 보여드렸네요. 아, 근데 히드라 렝가는 확실히 언제 해도 무난하다. 우리 팀 다 좋았고. 지지 좋았습니다. 이 선제공격 갱플랭크는 뭘까? 상대탑 전 시즌 챌린저 천백 점 갱플랭크 장인분인데요? 재밌겠다. 갱플 장인분 진짜 오랜만에 보네. 오, 피해주고. 화약통 때문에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는데? 더블유 더블유 화약통 깔겠다. 먼저 부숴요? 가는 중. 잡은 것 같긴 한데 그분은? 그분 마무리했고. 이렇게 이번 판은 그냥 좀 로밍 다닐게요. 깜짝아. 누구세요? <laughs> 아니, 진짜 깜짝 놀랐네. 이런거? 다음 턴에 켈각 볼만 하겠는데? 오, 그냥 궁을 써버리네? 잡을만 하지 않나 근데? 풀 쓸게요. 오, 점프로 kiting해서 텔 잡아주기. 켈각 깔끔하게 나오긴 했다. 이거 근데 유충대 여섯 개라 충분히 더 밀만합니다. 갱플랭크가 텔레포트도 없어서. 그부도 아래쪽이야? 그냥 다 밀어. 렝가라서 미는 게 빠르긴 하죠. 이거지. 포블까지. 이러면 불드라까지 나왔습니다. 미드 물린다. 일단 나 텔포 쓰긴 했어. 뒤쪽 볼게요. 잡아주고. 잡은 거 같은데? 그렇지.
아주 맛있고. 역시 극딜 렝가야. 딜이 시원시원하긴 하죠. 어이구, 싸움 좀 크게 나겠는데? 이쪽 먼저 볼게요. 그렇지. 잡고 진까지도 잡을만. 나이스! 바로 그거야. 이러면 바로 먹을만한가? 바로 먹고 용까지 한번 뛰어보자. 이게 확실히 이런 조합일 때는 극딜 렝가가 좀 편하긴 해. 되나? 묶어놓긴 했어? 그렇지. 어? 텔포스 탈게. 신드라 혼자 있는 거 아닌가? 나이스. 이런 거는 텔포 아끼지 말고. 빠른 텔포. 카이사가 물렸는데? 어? 구도 나쁘지 않은데요? 근데 내가 들어가기가 좀... 진만 잡아주자. 상대가 마크 못, 못할 때. 이러면 게임 끝낼만 하지 않나? 일단 밀게요. 오, 끝난 것 같다. 끝내 끝내. 지지. 아주 좋았고. 딜량은 이 등.